여러분, 저는 지금 점심시간인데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걸어서 한 15분 정도 식당에 제가 잡았는데, 오늘 엄청 더워요. 진짜 그야말로 낭과, 낭태. 정말 아주 쨍한 날씨입니다. 뜨거워. 그래서 모자를 쓰고 있고요. 친구가 동생이 귀국을 해요. 내일 급하게 비자 문제 때문에. 정말 외국에서 비자 문제로 서러운 거 진짜 너무 싫은데 저도 똑같고 너무너무 서러워. 비자는. 비자 문제 가지고 서럽게 하지 맙시다, 여러분. 뜨거워. 살이 익어요. 일부러 긴팔 입고 왔어요. 너무 뜨거워서. 이렇게 한 10분 더 걸어가면 식당이 나올 거예요. 5월 19일 우리 빠코 생신이신가? 그랬던 것 같아요. 하노이 엄청 예쁘네요. 여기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네요. 여기 커피하우스 제가 2년 전, 거의 2년 반 전 되네요. 그때 혼자 한 달 살기 하러 왔을 때 자주 오던 카페예요. <laughs> 여기에서 기억이 참 좋았죠. 여기에서 언어 교환한다고 학생들도 많이 만나고, 그리고 지금은 어엿한 회사원이 되어서 <laughs> 점심시간에 쓱 지나갈 수밖에 없네요. <laughs> 또 한 명 보내네요. 해외 살면 진짜 좋은 인연들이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귀국을 해야 하는 일들이 생겨서 인연이 끊기는 경우가 많죠. 한국에 가서 또 만나자 해도 다 살기 바쁘고 하니까 우리가 서로 싫어서가 아니라 <laughs> 아니지? <laughs> 쭉쭉쭉쭉. 확실히 정말 여름이 예쁘긴 예뻐요. 아니다, 가을도 예쁘다. 봄은 없고. <laughs> 저 원래 걸어다니면서 진짜 못 찍는 편인데 마스크 쓰니까 신경이 안 쓰이네 별로? <laughs> 모자까지 쓰고. 이렇게 지금 긴팔을 입고 있어요. 얇아서 괜찮아요. 어차피 햇살이 뜨거운 거라서. 덥다 덥다 덥다. 자, 여기가 쭝화 거리입니다. 미딩에도 한국 식당들 많지만 원래는 여기 쭝화가 먼저래요. 이렇게 보시면 하일랜드도 원래 없었는데 새로 생겼고, 정말 매일매일 새로 생기고 없어지고 새로 생기고 없어지고. 피자헛도 보이고요. 오토바이야, 인도잖아. 내가 나와야지. <laughs> 서클 K 달라정식점, 제 목적지는 저기입니다. 저기도 제가 <laughs> 한 달 살기 할 때 감기 걸려서 몸이 시름시름 아프다 하고 있다가 입맛이 없어서 왔는데 그냥 아무거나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서 제 맛집. 아, 또 가야 돼?
가서 여권 받아야 돼. 벌금 내고.
벌금 아직 못 냈구나. 증명사진 찍으러 왔어요. 비자 때문에 증명사진 2장 내야 되는데 있기는 해요. 있긴 있는데 옛날 사진이기도 하고 그냥 제 모습을 남기기 위해서 증명사진을 1년에 하나씩은 찍는 게 참 좋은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오랜만에 사진 찍으려고 합니다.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나? 안 스튜디오. 동생이랑 엄청 수다를 빨리 떨고 <laughs> 지금 땀도 많이 흘려서 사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휴. 안녕하세요. <laughs> 어떡해. 안녕. 오늘은 전 회사에 가요. 예전에 다녔던 회사에 가요. 그리고 대사관도 갈 거예요.
옛날에 살던 동네에 왔습니다. 와, 벌써 1년이 넘었네, 여기 떠난 지. <laughs> 반갑다. 오니까 학생들 보고 싶다. 여기에 같이 걸어서 식당 가고 그랬는데, 시장 가고. 안녕하세요. 와, 예쁘다, 여기. <laughs> 네. 아, 예쁘다. 예쁘다. 살았어요. <laughs> 맞아요. 8개월? 9개월 산 것 같아. 밥 먹고 nước mía 마시러 왔어요. 제가 일했던 회사에 있는 배너입니다. <laughs> 아, 동네 오니까 너무 좋다. 확실히 로컬 지역이 분위기가 좋긴 하네요. 저분 너머가 우리 집인데 저 5층인가 4층짜리 건물. 어린이집이 되어버렸네? <laughs> 여기가 바로 대사관 건물입니다. 오, 태극기도 보이네. 서류 받아서 나왔습니다. 문제 없고요. 비자 신청할 수 있고요. 아, 하늘 너무 예쁘다. 더운 만큼 예쁜데? 더우니까 예쁘다. 우리 대사관 주변.